그거 해봤는데 생각보다 어려웠어. 뭐야?
타비가 원하는 말 안 해.
공주님 손에 도끼는 안 어울려요.
My princess에 이쁘니까 기죽지 말아요.
오케이, 기다려봐.
타비야!
그래, 기사야. 말해보거라.
원하는 말이 뭐야?
하잖아.
나 원하는 말 없는데?
그렇지 princess?
뭔 소리야?
아니, 원하는 말 혹시 있어? 있으면 해봐.
나 원하는 말 없는데?
그러니까 혹시 있냐고.
아니, 없다고, 이 양아.
키우기 하면 될 듯.
그냥
왜, 뭔데?
펀치가 좋.
너 뭐 왔어?
공주는 무슨 하늘에서
원하는 말이 있다면은 해주라고 했지.
거짓말 치지 마. 네가 그럴 리가 없잖아.
우리
원하는 말이 뭐야?
뭔데? 말을 해봐.
아니, 네가 원하는 말.
<laughs> 원하는 말 없다니까? 시로야.
응?
시로야.
응?
넌 공주의 기사잖아?
응.
그러니까 지금 빨리 다녀와야 되지 않겠어? 가문비 나무를 구하러?
가뭄이나무가 뭐야?
아니지. 뭐야라고 반말하면 안 되지. 공주님 하면서 이제 말을 해야지.
가뭄이나무가 뭐야?
요 해야지. 공주님 가뭄비 나무가 뭐예요?
가뭄이나무가 뭐야?
해야지.
가뭄이나무가 뭐야?
뭐예요를 하라고.
뭐야?
<laughs> 말 더럽게 안 듣네. <laughs> 시로야.
응?
공주라고 불러줘.
왕자님.
왕자님 말고 공주라고 불러달라고.
왕자님.
불러달라고 공주라고.
왕자님.
그럼 왕자님이라고 불러줘.
왕자님.
<laughs> 그럼 <laughs> 너 내 방송화면 봤어?
아니?
<laughs> 너 뭐야?
왜?
너 이제 와서 왜 말 잘 들어? 짜증나게?
Are you prince?
나 말 잘 듣는 고양이니까.
너 말 더럽게 안 듣는 고양이잖아.
아니야, 나 말 잘 들어.
왜 말 잘 듣는 척해? 왜 말 잘 듣는 척하냐고.
왕자님.
너 말 더럽게 안 들으면서 왜 이제 와서 말 잘 듣는 척하냐고.
냐옹.
빨리 공주님 해달라고! <laughs> 빨리 공주님 해줘!
공.
시로냥이는 미션 말을 잘 들어.
빨리!
공.
빨리!
주.
빨리 하라고! <laughs>
와, 안 돼! 때렸어!
빨리 해줘! 빨리 해줘! 빨리 해줘!
때렸어!
빨리 해줘!
<laughs> 미안해!
시로야 근데 너 미션을 안 받았어.
미안해. 그러니까 공주님 한 번만 해줘.
얼만데?
몰라.
살짝 말해봐.
우리의 미친 공주 호소인 타비
아니 웬
1주년.
초록.
고양이가 아니라.
약하네.
짜증나 진짜.
꼬꼬꼬꼬꼬.
해주는 거야? 빨리 해줘 그러면.
쉬름.
존냥이 쉐크. 짜증나. 짜증나.
아, 미션
미션 성공.
희나리.
감사합니다.
그냥 시원하게 썽공 눌러버리죠.
야, 이 쓰레기야!